작가님이 생각하시는 문학의 힘인 과연 무엇일지가 궁금합니다.
네. 문학의 힘이라는 게 이게 이렇게 봐요. 인문학이 왜 생겼냐면 죽음이 없으면 인문학이 안 생겨요. 죽음 때문에 생겼는데 그러면 인문학은 죽음을 연구하는 학문이냐? 아니에요. 살아있는 동안 얼마나 즐겁고 재밌고 신나게 건강하게 살 것인가를 연구하는 게 인문학이에요. 역사는 과거의 인간의 삶과 상황을 통해서 내 미래와 그 우리 세상의 미래를 예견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과거의 삶을 응용해서 내 삶을 풍요롭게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철학은 뭐냐면 그 지혜를 얻어가는 그 방법론을, 여러 가지 방법론을 찾아나가는 것이죠. 그럼 문학은 뭐냐? 남의 삶을, 남의 인생을 통해서 내 삶을 점검하는 거거든요. 영화를 얘기하면은 소벌극 같은 경우죠. 옛날에 우리 소벌극이라고 했잖아요. 주인공이 연인을 악당에게 뺏겼어요. 그리고 마지막에 그 악당 두목하고 결투를 해요. 결투를 해서 내가 그 악당 두목을 죽였어요. 죽이고 그 여성하고 둘이 이제 손을 잡고 가는데 죽은 줄 알았던 악당이 총알이 한 방 남았어요. 그랬더니 그놈이 마지막으로 이 주인공 남자를 탕 쏘고 죽어요. 그 영화가 끝나요. 그럼 사람들은 나오면서 내가 감독이면 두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 텐데 이렇게 생각하고 나오잖아요. 감독은 노린 건 그거예요. 왜? 둘이 행복하게 가면 바로 잊어버려요. 왜? 그렇게 행복한 사람은 이 세상에 많지 않아요. 행복은 어느 순간에 행복이 있는 것이지 늘 지속적으로 행복하지 않거든요. 비극의 감동이 희극보다 큰 이유가 뭐예요? 비극은 결말이 슬픔으로, 고통으로, 아픔으로 끝나는 거고 희극은 기쁨으로 끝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러면 이 작품을 통해서 뭐를 우리가 얻는 거냐면 그 작품의 주인공의 아픔이 있잖아요. 고통. 그걸 통해서 내가 위로를 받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의 고통을 간접 체험해가지고 내가 지금 직면하고 있는 그 통증을 이겨내는 거예요. 제가 이제 그래서 한참 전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. 문학이 어떤 거냐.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표현한 게 뭐냐면 고통을 고통을 이겨낸 향기다. 고통을 이겨낸 향기가 문학이다. 이런 표현했거든요. 내가 받는 그 아픔이나 외로움이나 고통이나 어려움이나 미래의 불안감 같은 게 있잖아요. 그것을 나 혼자만 그걸 견디면 못 견뎌요. 문학의 다양성이 결국 그 사람에게 치유를 남겨주는 것이죠. 그래서 문학은 결국 향기다 이런 거죠. 근데 문학만이 아니에요. 남의 삶을, 이게 내가 문학을 하지 않더라도 남의 삶을 지켜보는 것, 이것이 곧 뭐예요? 내 치유 방법의 가장 큰 향기가 되는 것이죠. 지금 여러분들 여기 이렇게 쭉 오늘 이렇게 보시잖아요. 이게 아까 역사 얘기했죠. 과거의 삶을 통해서 내 미래, 지금 현재의 나를 정리하고 미래를 점검하고 미래를 예측하고 준비하고 하는 그 미래사하고 같다는 거죠. 그럼 여기를 쭉 보면서 아마 그럴 거예요. 아, 그 시대가 이랬구나라는 것을 이걸 보고 느낄 수 있잖아요. 그러면 이런 문제가 나한테도 닥칠 수 있고 우리나라도 닥칠 수 있고 계속 닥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의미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예.